저희의 취미생활.
좋아했었다고 늘 지금 말한다면 뭐가 달라질까요? 달라질 게 없는 맘을 가진 너는 마치 뿌리 깊은 나무 같아서 신이 곱게 빚은 한 송이의 flower. 사라지지 마, 사라지지 마. 내가 너를 좋아해도 nobody knows. 다른 여잘 봐도 nobody's like you. 용기가 없어서 I'm sorry. 더 답답해 그래 나는 널 사랑하는 찌질이 찌질이. 그래 나는 머저리 머저리. 난 너한테는 거머리 겉절이. 이 세상 너 하나면 돼. Baby I'm only yours, oh, oh, oh. I'm only yours, oh, oh, no. 나나나나나나 결국에는 내 사랑 앞에서 내 찌질이. 나는 뭐랄까 아직도 많이 좋아할 것 같아. 왜 대체 말을 못할까? 기죽은 어린애 같다. 다른 사람 만나지만 내 가슴.
제 취미생활은 휴대폰 게임입니다. 어우.
저의 취미생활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동심을 찾는 미끄럼틀 타기입니다. 가끔 이런 시간을 가져주면 어린 시절의 느낌을 찾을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코람데오 청년 여러분. 저희는 다윗과함께춤을 팀입니다. 앞서 보신 것처럼 저희 각자 팀원의 취미생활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는데요. 마지막으로 저의 취미생활은 바로 공원에서 걷기입니다. 이곳은 저희 집 근처 공원인데 너무 작고 너무 작아서 사람들이 잘 많이 안 와서 제가 가끔 와서 여기서 운동도 하고 기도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코람데오 청년 여러분들께 부탁할 것은 이 영상 끝나고 제가 저희 각 팀원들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면 같이 봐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지요? 내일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.